대학 가서도 공부만 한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서울대, 고대, 연대, 명문대 나왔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계, 재계, 법조계, 언론계 대다수는 명문대 출신입니다. 밥 먹고 술 먹고 친하게 지냈던 그 친구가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민기 변호사입니다. 날이 갈수록 먹고 사는 게 팍팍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부모님 세대 때만 해도 대학 졸업장만 있으면 대기업에서 서로 모셔갔습니다. 그런데 요즘도 그래요? 전혀 아니죠. 서울대, 고대, 연대, 소위 스카이 명문대를 나와도 취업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명문대 나왔다고 성공이 보장되는 시절은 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기 살기로 해서라도 갈 수 있으면 반드시 좋은 대학을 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전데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딱 두 가지만 이야기할게요. 첫 번째는 명문대를 나오면 내가 열심히 살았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것을 굳이 입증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어쩔 수 없는 학벌 사회예요. 누가 서울대를 다닌다 그러면 상대방이 와 합니다. 와. 근데 그 와가 사실 별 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거기에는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정말 열심히 살았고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이구나 라는 것이 그 서울대 단어 하나로 인정받는 거거든요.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람입니다. 내가 만나는 그 사람이 누군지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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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한번 보세요. 정계, 재계, 법조계, 언론계, 대한민국을 주무르는 대다수는 이 명문대 출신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나랑 대학교 때 밥 먹고 술 먹고 친하게 지냈던 그 친구가 10년, 20년, 30년이 지나면 대한민국을 좌지우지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대학 가서도 나는 사람 안 만나고 공부만 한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좋은 대학 가셔서 좋은 친구들이랑 자주 식사하시고 자주 술 드시고 제발 친하게 지내십시오. 함께 미래를 이야기하십시오. 기대되지 않습니까? 서로의 미래가. 사람 욕심을 많이 내셔야 합니다. 그 친구들 덕분에 우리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대학원 다니면서 정말 훌륭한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했습니다. 그 친구에게 우리 정말 대한민국에서 실력으로 인정받는 그런 로펌을 함께 한번 만들어 보자. 그 약속을 지키고 지금 현재 함께 로펌을 설립해서 대한민국에서 실력으로 인정받는 로펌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100% 경험담인데요. 제가 대학 다닐 때 저하고 같이 막걸리 마시면서 미래를 함께 논했던 그 친구들이 지금 현재 검사, 변호사, 기자, 행정고시 붙어서 사무관, 스타트업 대표, 대한민국 주요 요직에 진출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첫째, 명문대를 나오면 내가 성실히 살아왔고 부지런한 사람이라는 것을 굳이 입증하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는 인생에서 사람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람은 결코 혼자 성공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훌륭하고 좋은 사람들을 주변에 많이 둬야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어디서 만날 수 있나? 명문대에서 가장 만나기가 쉽다. 그게 우리가 명문대를 가야 하는 이유고 가려고 하는 이유다. 오케이? 그래서 <laughs> 아, 돌아보겠네. <laughs>